네, 끝나고 뭐 준비되어 있대요. 네, 음, 돌아가실 때 한번 또 빠짐없이 간식을 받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갈렙부가 하시더니만 이제 일남전도로, 그죠? 불길이 붙은 거죠. 네, 제가 알기로는 우리 희망부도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잠시 <laughs> 비밀이 제가 들려줬어요. <laughs> 네, 또 다른 전도에도 이런 불길들이 붙어갈 거라 제가 믿어요. 네, 우리 한번 서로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우리의 삶이 늘 기쁠 수는 없습니다. 아, 요즘 제가 그죠? 늘 생각합니다. 행복한 교회, 행복한 성도. 제가 기뻐야죠. 그죠? 네, 목회자가 기뻐야 성도들도 하나님의 이 기쁨의 능력을 알 거라 믿는데, 아, 제 설교 오늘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아내가 그죠? 굉장히 우울할 때가 있죠. 정말 힘들고 어려워하는데 이 아침에 그죠? 이 분위기도 파악 못하고 아침밥을 아주 맛있게 먹으면서 그것도 쩝쩝쩝 소리 내고 있으면 아내가 어떤 마음이 들까요? 별로 그죠? 귀에 거슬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럴 때가 있죠. 그죠? 때로는 남편이 그렇습니다. 실직해서 이제 일자리가 없어서 집에서 그죠? 놀고 있는데, 아, 옆집에 있는 아내를 톡 보니까 남편이 그죠? 아, 나 여보 이제 가 하는데 너무나 행복한 그 소리가 귀에 들리는 것이 반갑습니까? 아, 그 남편이 막 미워지는 것입니다. 때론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한 십여 명이 되는 그죠? 선임 역할을 하면서 이제 이 교육자들 이렇게 같이 동역하고 있을 때였어요. 저는 막 힘들어서 정말 마음이 미어지고 그죠? 여러 가지 성질 나는 일로 이렇게 자리에 탁 앉아 있는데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그죠? 동료들과 이제 후배 목사님들이 아, 옆에서 막 깔깔거리고 막 웃고 있는 거예요. 그때 제 마음이 어땠을까요? 미운 마음이 <laughs> 이 분위기도 파악하지 못하고 그죠? 내 마음도 몰라주냐 뭐 이런 마음이 제 속에 이렇게 갑자기 밀려와서 너무 이렇게 어, 저들이 이 서운해지는 마음 그죠? 그런 마음이 제 속에 예, 울컥하고 올라올 때가 가끔 있더라고요. 그죠? 어디 그것뿐이겠습니까? 때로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외로운 시절을 보내는 사람들 종종 위로하잖아요. 아, 저도 경험해봤습니다. 정말 기도하십시오. 기도밖에 없더라고요. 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요. 그렇죠? 잘 지나고 나면 이것이 고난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위로의 말을 했는데 그게 위로의 말로 들립니까? 어떤 때는 그게 위로가 아니라 오히려 그 상한 마음을, 그죠? 또 마음을 상하게 할 때가 있어요. 아, 누구 어떤 분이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야, 누구누구야, 지금 이런 부분들의 고통 하나님이 의미가 있게 주실 거야. 그랬더니 벌컥 화를 내면서 자기 엄마에게 대들더라는 것이죠. 무슨 소리 하고 있냐고. 하나님이 이런 고통을 주시는 하나님이냐고. 그죠? 마음이 무너지고 힘드니까 어떤 마음이 들어요? 위로의 말과 격려의 말이 정말 신앙적으로 들려주는 그 말이 위로의 말로 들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큰 상처로 나름대로 올 때가 종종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시인의 이 노래, 우리가 함께 보아야 될 지금 이 본문의 상황이 더한 것입니다. 지금 시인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아십니까? 남으로부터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힘들고 어려운데 주변에 이 한편으로는 동역자가 되어줘야 될 사람, 한때 같이 어울렸던 그 사람들이 위기의 상황에 지금이 기회라고 그를 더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비웃는 것이죠. 야, 너의 하나님이 어딨냐? 너와 함께하던 하나님은 아무데도 없는 것 같다. 너를 버린 것 같다. 이 얘기를 끊임없이 그에게 들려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시인이 오늘 고백하는데 너무나 힘들고 힘들어서 무엇이 자기의 음식이 되었다고 합니까? 밤낮으로 흐르는 눈물이 나의 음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힘들어서 하나님께 호소하며 고통을 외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자기의 뼈가, 그죠? 무너지고 있고 그들이 찌르는 칼로 인해서 직접 찌르는 건 물론 아니었겠죠. 그들의 비방과 이 환호성 소리와 이런 모든 부분들을 통해서 내 뼈가 지금 꺾이는 것 같은 아픔을 내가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지금 시인이 하고 있다고 했죠. 이런 위기 가운데 이 시인은 오늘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인이 어떻게 이겨나간지 아십니까? 무엇을 통해서 이 시인은 이런 위기 가운데 다른 사람의 말로도 위로할 수 없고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들이 너를 하나님이 버렸다. 심지어 자신도 느끼기를 하나님 나를 버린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호소했던 이 시인, 그 시인이 오늘 이 어려움을 이겨나가고 있어요. 어떻게 이겨나가고 있었을까요? 오늘 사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첫 번째, 이렇게 시인은 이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의 마음의 속에서 이겨나갈 수 있던 첫 번째 상황이 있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하반절 말씀에 그죠? 다른 건 다 제쳐놓고 지금 옛날에 하면서 그죠? 뭐 했다고요? 이제 이 일을 뭐 했다고요? 기억하고, 그죠?
지금 어려움과 고통과 환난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심지어 버림을 당한 것 같은, 하나님은 아무것도 안 해주는 것 같은, 하나님을 찾아도 발견할 수 없는, 때로는 저도 그럴 때가 있어요. 정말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부르짖고 부르짖어도 찾을 수 없는, 이것만큼 힘들 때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느껴지지 않을 때, 하나님이 도저히 내 속에 느껴지지 않을 때, 그만큼 정말 목마르고 힘들 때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런 시인이 어떻게 이 삶 가운데 이겨나갑니까? 그는 기억해내는 것입니다. 뭘요? 옛날에 하나님이 그와 가까이 있었을 때 누구보다도 정말 하나님을 기뻐하며 즐거워하고 소리 지르며 그 은혜에 감격해서 눈물을 흘렸을 때, 예배에 올 때마다 그 하나님이 기대되고 소망이 되어서 오늘 또 이 예배 가운데 또 어떤 은혜를 주실까? 여러분, 그럴 때가 있었어요? 여러분은 그런 때 없었어요? 제가 이번 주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옛날이 떠올랐어요. 야, 그때 그랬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가 생각나고 십자가의 그 생생한 경험을 느껴서 제가 정말 하나님이 이토록 사랑하시는구나 느꼈던 그때를 제가 떠올려 보았어요. 그럼 기도하면서 무슨 생각이 날까요? 마음에 참 그렇지, 하나님은 그때 나를 사랑해 주셨지, 이런 기억을 떠올림으로 인해서, 그죠? 나름대로 이 어려움과 역경을 이겨나가는 삶이 이 시인이 시작되었음을 시인은 오늘 여기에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예배 때마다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모일 때마다, 물론 날마다 모이는 것이 아니지만 적어도 일 년에 세 차례, 그죠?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그리고 절기 때, 특별히 절기 때마다 그들은 이 성경 중에 한 부분을 읽잖아요. 예를 들면 룻기서를 읽습니다. 아니면 라가스를 읽습니다. 특정한 오축이라 그래서, 그죠? 그들이 정해놓은 뒷부분에 그들이 기억해야 될 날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를 주셨는지 그들은 그 성경 내용을 읽어요. 왜 읽겠습니까? 아, 옛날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역사해 주셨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 그 과거를 예배 가운데 그들은 떠올리고 낭송하고 기억해낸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요, 은혜가 다시 되살아나는 것이죠. 아, 하나님이 옛날에 이렇게 역사해 주셨다면, 하나님이 이토록 과거에 우리 삶 속에 개입해 주셨다면 지금 이 상황 여기로 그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앞으로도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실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이 삶의 상황 가운데, 역경 가운데 소망함과 기대감을 다시 불러일으키는 믿음이 시작되어질 수 있었던 것은 뭐 때문이었다고요? 옛날에 그, 그들에게 베풀어 주었던 은혜를 기억해내므로, 예배 가운데 정말 말씀을 통해서 과거에 역사해 주셨던, 자신의 조상들 속에 역사해 주셨던 그 하나님을 깨우쳐내는 가운데, 그렇구나, 앞으로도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해 주시겠지, 하나님을 떠올리고 떠올리면서 소망과 기대감이 다시 그들 속에 불타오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이스라엘에게만 일어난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성경 구절 한번 읽어보기를 원하는데요. 로마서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이 잘 손가락으로 집어넣으시고 아니면 책갈피로 그죠? 집어두시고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흔히 그죠? 예정론이라고 그러죠. 그죠? 이 성경 구절을 많이 증거로 됩니다. 예정하셨다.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택하시고 구원을 약속하시고 이렇게 예정하셨다. 교리적으로 그런 의미에서 이 성경 구절을 굉장히 많이 증거로 내세웁니다. 근데 바울이 그죠? 이 얘기를 하게 된 근본적인 이유가 있어요. 로마서 팔 장을 통해서 바울이 이제 도전을 하는 겁니다. 이제 성령의 시대가 되었는데 예전처럼 결단과 결심으로 우리가 아무리 잘하려고 해봐야 결국에는 오락 공고한 사람이 됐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우리를 구출해내었다. 음, 작심삼일의 인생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역사를 하셨는데 그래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래서 그 성령은 우리에게 이 육신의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고 이끌어 가신다. 그런 너희들이 육신을 따라가면 죽을 것이지만 성령을 따라 살면 생명을 얻게 될 것이다. 바울이 설명을 해요. 도전을 해요. 그런 너희들이 이제 육신을 죽이고 너 자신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육심의 욕심을 버리고 성령을 따라서 살아라. 바울이 그죠? 도전을 합니다. 그런 성령이 우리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는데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자리까지 이끌어 가시는데 그런 너희들이 이 땅에 살면서 앞으로 취하게 될 놀라운 구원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만 읽게 될 것이 아니라 뭐도 있다고요? 고난도 감당케 하시는 성령이 역사하실 것이다. 이 얘기를 쭉 풀어서 설명한 겁니다. 근데 진지하게 이 말씀을 듣는 거죠. 성도들이 어떤 마음이 들었겠어요? 그들 가운데 늘 성공하고 성령을 따라서 잘 살아가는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때론 그러지 못한 사람도 이 로마서 팔 장의 얘기를 듣고 정말 진실하게 자기를 비춰보면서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나는 뭔가?
나는 뭔가? 나는 성령을 따라서 안 살고 내 육체 욕심을 따라서 살아서 그래서 내 속에 하나님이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나는 죽음을 경험하고 사는데, 그런 마음으로, 그죠? 자책감이 들어요. 자책감으로 그치지 않고 저 깊은, 그죠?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지 않은 건 아닌가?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건 아닌가? 그런 마음까지 이들 속에 밀려올 수 있다는 것을 바울이 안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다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나름대로 이 부담감을 가지고 이렇게까지 성령을 따라서 살아야 된다고, 성령의 시대가 되었다고, 너희 육체의 욕심을 죽이는 자 곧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설명을 해왔잖아요. 그 속에 나름대로 이 얘기를 듣고 어떻게 된다고요? 절망감에 빠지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그러면 어떻게 될 건가? 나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거 아닌가? 구원의 확신은 어디 간데 없고, 그죠? 온전히 이 절망 가운데 나는 하나님을 한 번도 혹시 못 만난 건 아닌가? 이런 속에서 절망과 불안감이 그에게 밀려오는 사람이 생길 게 뻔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여기에 덧붙여 주는 것입니다. 아니다. 과거까지 이제까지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해 오셨는데, 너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너희에게 주셨는데, 너희들을 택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기 위해서 예수님을 어떻게 희생하시고 놀라운 사랑을 이제까지 베풀어 오신 하나님인데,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잘 떠올려 보라. 그 하나님이 내가 볼 때는 내 자신이 만족이 안 되고 어떻게 보면 정말 쉽게 말하면 세상적으로 말하면 개차반도 못한 놈으로 여길지 모르지만, 그러나 잘 생각해 보라고. 너만 있었던 게 아니라 너 자신을 보면 절망적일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이제까지 너를 이끌어 오셨다. 일해 주시고 희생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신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이 앞으로도 어떻게 할 거냐? 너를 붙들어 줄 거다. 너를 위해서 일해 줄 거다. 그러니까 여기서 불안하고 절망감을 느낄 게 아니라 오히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다시 믿음의 길로 너희들이 돌아오라. 그런 의미를 담아서 오늘 여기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리 정하신 너희들을 하나님이 부르시고 부르신 너희들을 택하여 주시고 너희들을 하나님이 끝까지 이끌어 주실 것이다. 그래서 이제까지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해 주셨는지 그 일들을 기억해내고 이 하나님의 은혜의 손에 붙잡혀서 앞으로도 이끌어 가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신실함을 붙드는 자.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믿음을 다시 한번 견지하고 너희들이 힘을 내라고 바울이 격려하기 위해서, 그죠? 오늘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그러한 내용으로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다시 불일 듯 일으킬 수 있는 원동력은 어디인 것입니까? 때로는 하나님이, 그죠? 우리 교회 속에, 아니면 내 가정 속에, 때로는 이 세상 속에 정말 아무런 영향력 없는 것처럼 보여지고 내 삶에 아무런 관여도 없는 것처럼 우리가 무감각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기억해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이 현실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주셨고, 어떤 희생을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일해 오셨는가. 그 하나님을 만났던 순간들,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격했던 순간들, 우리 교회가 그죠? 십사 년 전에 세워졌을 때 그때 감격했던 순간들을 다시 떠올려 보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여 주셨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내버려 두실 것입니까? 하나님이 희생하시고 사랑하시고 붙들어 오신 하나님이 지금 당장에는 보이지 않고, 지금 당장에는 마음의 상함이 있고, 지금 당장에는 이제까지 잊어왔던 상처투성이의 삶이랄지라도 하나님이 가만히 계셨을까요? 아니라는 것이죠. 신실하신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 속에 구원을 주시고 택하여 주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이라면 그 하나님이 앞으로도 왜 이끌어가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이 손길을 내밀어 주셨던 순간들, 역사하여 주셨던 그때를 기억해내는 오늘 이 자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그때 역사하신 하나님이 반드시 오늘 우리 가운데도 일하여 주실 것이죠. 앞으로도 우리의 삶 가운데 바울이 오늘 고백하는 것처럼 신실하게 앞으로도 이끌어 가실 것이죠. 지금은 부족하고 지금은 연약하지만 이것이 전부가 아닌 줄 제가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시기에 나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에 제가 의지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주님을 붙드는 자로 오늘도 기도합니다. 이제까지 이끌어 오신 하나님을 좀 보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상처난 자리, 때로는 우리의 죄악의 자리, 때로는 우리가 육신으로 산 삶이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놓치지 않고 이끌어 오셨기에 그 하나님의 손길을 이제는 눈 뜨고 보는 자, 기억해내는 자, 우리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한번 오늘 이 시간 함께 부르짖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시인의 가장 큰 문제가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시인이 당면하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우리 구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아까 시편, 그죠? 사십이 편 구 절 말씀 우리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지금 다윗이 고백을 해요. 그의 진리는 무엇입니까? 그의 진짜는 무엇입니까? 지금 이 다윗이 고백하는 첫 시작이 무엇입니까? 내 반석이신 하나님. 이건 진짜예요, 거짓이에요? 이거는 세월이 지나고 어디를 가든지 진짜가 분명합니다. 다윗은 지금 고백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 내가 믿기로는 하나님은 누구라고요? 반석이신 하나님인 줄 압니다. 하도 어려움을 당하다 보니까, 하도 고난을 당하다 보니까, 그의 마음의 상처를 하도 입다 보니까 그를 설득시키는 감정이 뭡니까? 마음의 상함이 오고 나니까 이게 진짜였는데, 하나님이 나의 반석인 것이 사실이었고 진짜였는데 지금은 자기의 이 당하는 현실과 아픔과 눈물 때문에 뭐라고 설득이 돼요? 그의 마음의 상함과 감정의 상함이 어떤 것이 진짜라고 자기에게 지금 설득시키고 있는 거예요? 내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고. 하나님은 지금 나를 버리신 거 아니냐고. 하나님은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냐고. 진짜는 뭐예요? 진리는 뭐예요? 하나님이 반석인 것이 확실했습니다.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이 지키시고 돌보시고 책임진다는 것이 진짜였어요. 그런데 어려움을 당하고 나니까, 고통을 당하고 나니까, 힘든 상황을 당하고 나니까 너 하나님이 어디 있냐? 그 마음의 상함이 찾아오고 찾아오다 보니까 감정이 이제 자기를 지배하는 거예요. 뭐가 진짜입니까? 그를 사로잡고 있는 감정이 진짜인 겁니까? 아니면 그 진리가 진짜인 것입니까? 마치 이와 똑같은 것이죠. 오늘도 그죠? 비가 왔습니다. 비가 온 것은 사실이에요? 아니에요? 진짜 사실 맞습니다. 근데 그 사실을 우리는 두 가지로 말할 수 있어요. 현상을 사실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진리를 사실이라는 말로 번역하기도 해요. 그렇죠? 사실이라는 말을 두고도 현상, 보여지는 현상을 사실이라기도 하기도 하고 진리 그 자체를 사실이라고 우리는 때로 말을 해요. 그죠? 맞죠? 뭐가 현상입니까? 비가 오는 것이 현상이었습니다. 그러나 비가 오더라도 태양은 떠 있는 것이 진짜예요? 아니에요?
진짜죠. 태양은 여전히 비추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지구를 비추고 있는 것입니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감정으로 하나님을 느끼든지 안 느끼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까? 안 합니까? 함께 하셔요. 다윗이 오늘 자신의 어려움과 눈물나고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이 감정이 상하고 나니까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의 삶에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렇게 이 감정이 자기를 설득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지금 아니다. 나의 진짜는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라는 것이 사실이었는데 지금 나의 가장 큰 문제는 저들이 나를 공격하고 나의 슬픈 상황과 아픈 상황이 나의 진짜 문제가 아니라 저들을 통해서 나의 이 감정이 상한 이후에 나를 지배하는 진짜가 아닌 사실, 그죠? 현상이 나의 마치 전부인 것처럼, 사실인 것처럼, 진리인 것처럼 다가오는 이것이 진짜 문제인 것이다. 그래서 다윗이 오늘 소리치는 거예요. 자기 이 영혼을 향해서 소리치는 것이에요. 너는 어찌하여 낭망하고 있느냐? 너는 어찌하여 주저앉아 있느냐? 너의 이 감정에 너가 사로잡히지 말라. 너의 진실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소망이시다. 그것이 진짜여야 하느니라. 다윗이 스스로를 향해서 소리치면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진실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무엇이 진짜여야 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돌보시고 책임진 것이 진짜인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당하였던 사실들, 우리가 겪어왔던 인생 가운데 일어났던 현상들, 많은 일들이 우리로 하여금 마음을 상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기대하여 기대하지 못했던, 우리가 바라였던 것과는 정반대되는, 그죠? 일어났던 이 현상들이 우리로 하여금 마음을 상하게 만들니까, 외로워지게 만드니까, 두려워지게 만드니까 이 감정이 우리로 하여금 아, 하나님은 의미가 없구나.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내가 살아가는데 결국에는 내 삶을 내가 책임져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우리는 소리쳐야 되는 거야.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소리쳐야 되는 거야. 하나님, 내가 이제까지 겪어왔던 이 아픔과 눈물과 연약함 속에 내 마음이 상하여 왔는데, 내가 여기에 설득당하여 왔는데, 내가 이 진리를 다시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나의 진정한 것은 하나님이 소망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앞으로도 돌보시고 책임져 주시고 나를 보호해 줄 줄 믿습니다. 그렇죠, 하나님. 내가 느끼기에는 하나님이 저 멀리 있는 것처럼 보여지고 하나님이 내 곁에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진리는 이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내가 느끼든지 느끼지 못하든지 상관하지 않고 내 삶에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실 하나님임을 내가 오늘 선포합니다. 오늘 이 소리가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까지 겪어온 현실들이, 이제까지 너무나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한 이 모든 부분들이 우리로 하여금 정말 기대하지 못하게 만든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해봐도 안 되는구나, 이러다가 또 힘들어지는구나. 그래서 아무런 생각을 제거하고 감정을 제거하고 오로지 그냥 무감각하게 오늘도 살기로, 그래야만 내가 생존할 수 있는 것처럼 여기에 우리의 감정이 이 모든 부분들을 망가뜨려 온 거예요. 여기에 우리가 다시 한번 소리치십시다. 하나님이 계신다고, 하나님이 소망이시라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붙들어 달라고, 우리의 이 십 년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 앞으로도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 가정을 이끌어 가시고 우리의 이 문제 속에 있는 가장 크신 하나님이 내 속에 소망이 되어달라고 부르짖는 이 시간 되어지길 함께 기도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함께 이 시간 이 찬양 우리 함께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함께 이 찬양의 가사를 담아서 우리 자신을 향해서, 우리의 문제를 향해서, 우리의 감정을 향해서 오늘 함께 소리치며 기도하며 믿음의 시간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